아, 이제 연료도 가득 채웠겠다. 아, 뭐 없나? 뭐라도 잔뜩 구워버리고 싶은데. 소고기? 그래. netherrack? 그래. 여긴 소고기, 여긴 netherrack. 출발! 바로 이거지. 아, 바로 비계 채워지는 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일한다 이래. 이제 좌우 밸런스 신경 안 써도 돼. 어차피 연료 무한이라서 연료 좌우 밸런스를 위해서 넣는 재료도 반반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아이템 반반 나누는 장치 여기다 만들어놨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의미가 없다. 부셔버려도 된다. 연료를 이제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야. 지도나 채울까요? 예, 원래 지도 여기 요렇게인가? 요렇게인가 채워놨는데, 예, 롤백 되는 바람에 사라졌죠. <laughs> 지도나 채웁시다. 슝. 썰 풀자고요? 뭐 재밌는 이야기 없나? <laughs> 내가 내 자신에게 물어보고 있네. 재밌는 그거 없냐고? 솔직히 내 인생은 썰 풀 게 많어. 근데 이거는 너무 불행한 이야기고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라서 이거를 방송에서 얘기하긴 좀 그래. 그러니까 방송용으로 소프트한 이야기는 이제 없어요. <laughs> 아, 뭐 없나? 첫사랑? 그러니까 첫사랑의 기준을 알아야 돼. 처음으로 사귀었던 사람을 첫사랑으로 해야 되냐, 아니면은 처음으로 짝사랑했던 것도 첫사랑이라고 해야 되냐? 짝사랑이 첫사랑이에요? 첫 연애가 첫사랑이야? 베개 사귀고 말하는데 뭐 없었는데요? 첫사랑은? 그렇게 때쯤에는? 저 베개 사귀고 헤어졌어요. 아, 침대가 없다. 근처에 양 있으면 말 좀 해주세요. 아, 어디 있어 침대. 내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짝사랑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요? 구시성을 가진 여자였어요. 지금 뭐 내 머릿속엔 full name이 기억나는데 그 다 말하면 왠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되게 특이한 성이죠? 성이 구예요, 구. 아, 생각해보니까 구씨 연예인이 되게 많이 있네? 평범하진 않잖아. 걔 때문에 내 이상형이 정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웃는 사람이 최우선인 것 같아요. 내가 여태까지 좋아하다 말았던 여자애도 그렇고 사귀었던 애들도 그렇고 되게 잘 웃어줬어. 근데 웃는 것도 가에 미소만 짓는 정도가 아니라 함박웃음 지어가지고 그게 되게 행복해 보이는 그런 표정을 짓는 애들 있죠. 근데 그게 되게 잦은 애들, 그런 애들을 보면서 마음에 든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결국 그 구시성을 가진 초등학교 6학년짜리가 원흉이었다. 걔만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내 이상형이 될 수도 있는데 걔 때문에 정해져 버렸다. 남자애들은 서로 누굴누굴 좋아하느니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좋아하는 여자애들 정보 공유하고 그러는데 내가 <laughs> 맨날 수련회 같은 데 가가지고 나는 얘를 좋아해 이러면은 너 미쳤냐? 이래요. 아니, 다른 남자애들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쁘거나 옷을 잘 입거나 키가 크거나 공부를 잘하거나 그래요. 다른 애들도 다 인정해.
네가 저 여자를 좋아하구나. 인정. 대충 요런 분위기거든. 근데 내가 아, 나는 얘 좋아해. 그러면 너 또라이냐? <laughs> 이래. 내가 좀 특이하긴 했나 봐. 대부분의 남자들은 소개팅 시켜줄까 그러면 예쁘냐? <laughs> 이래요. 소개팅 시켜줄까 그러면 여성분들은 되게 따지는 거 많잖아. 뭐 어느 학교를 다녔느니, 어느 고등학교를 나왔냐느니, 뭐 돈은 얼마를 버냐느니, 직업은 뭐냐느니 이렇게 따지는 거 좀 여러 종류 있잖아요. 키는 얼마나 되느니, 사진 좀 보여줘라 이러잖아. 남자애들은 이쁘냐? 이게 다야. 솔직히 인정하시잖아요. 나는 반 내에서도 꽤 못생겼다라고 취급을 받을 정도의 여자애를 좋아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았어요. 난 외모를 아예 조건으로 안 봤거든. 내 얼굴이 갈렸잖아. 주제를 안다라고 하죠. 생각해보면은 내가 인생 처음으로 좋아했던 초등학교 6학년 여자애도 그렇게 이쁜 외모는 아니었어. 다만 웃는 모습이 너무나 이 심쿵할 정도였고 키도 좀 컸던 것 같고 볼살도 빵빵했던 거. 뭐야 이거, 미인이었잖아. 어렸을 때 정말 외모에 대해서 개뿔도 몰랐어요. 어느 정도까지 몰랐냐면은 머리를 매일 감아야 하는 이유를 몰랐어. 놀이터에 가서 놀다가 탈출놀이 하다가, 여러분 놀이터 기구에 있는 거 해가지고 애들끼리 탈출놀이하고 술래는 눈 감고 하는 거 아시죠? 탈출놀이 하다가 땀 뻘뻘 흘려놓고 그냥 자. 그리고 바로 학교 가. 그러던 녀석이었어. 되게 더러운 애였어요. 저 어렸을 때. 초등학교 6학년짜리 여자애를 처음으로 좋아하게 되면서, 혹시나 중간 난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같은 반 여자애를 좋아했다는 얘기예요. 지금이 아니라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걔 때문에 외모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마음만 앞서가지고 문방구에서 색연필을 사가지고 포장지에 포장을 해가지고 편지를 적어서 고백의 말을 전했죠. 근데 당연히 까였죠. 아무 말도 못 들었어. 내 말 무시됐어. 답장도 못 들었어. 아, 까였구나. 이렇게 됐죠. 근데 여름방학이 찾아왔어. 여자애를 꼬시기 위해서는 외모와 자기관리가 필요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것도 예전에 말했던 것 같은데, 아파트가 제가 살고 있던 게 20층짜리였거든요. 20층짜리 아파트를 3번을 왕복을 하고 3층을 더했어. 63층을 왔다 갔다 한 거잖아요. 그래서 63빌딩 한번 왔다 갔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매일매일 했어. 방학 동안 복근이 나올락 말락한 정도까지 왔어. 역삼각형이 됐어. 내 상체가. 그리고 안경도 무테 안경이라고 하죠. 무테 안경 끼면 되게 점잖해 보이고 유식해 보이는 거 아세요? 그걸 싹 바꿨어. 그리고 매직도 했어. 매직이 머리 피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곱슬이 좀 세가지고 매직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펌을 해요, 오히려. <laughs> 어쨌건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 6학년 때 그 초등학교 내에서 top 5 안에 들었다라고 자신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자기관리 철저하게 했어요, 여름방학 때. 그리고 방학이 끝나고 등교를 했죠. 시선이 다르더라. 애들이 나를 보는 시선이 달라. 그때도 다시 한번 고백을 할 생각을 안 했어요. 쫄보였거든.
그래서 아, 차인 건 차인 거지 어쩔 수 없구나 이러고 그냥 어느 날 수련회 같은 데를 갔는데 반 단체로 사진을 딱 찍었어. 근데 제가 거기서 반에서 키가 제일 큰 남자였기 때문에 가장 오른쪽 끝에 섰거든요. 가장 오른쪽 끝 맨 뒤에 섰거든요. 그래서 눈에 좀 나는 편이었어요. 그 사진 속에서는. 내가 처음으로 고백을 했다 차였던 그 구시성을 가진 초등학교 6학년 여자애가 사진을 자기 아빠한테 보여줬대. 이 중에서 누가 제일 나아 보여? 그랬대. 그 아버지께서 나를 딱 찍었다는 거야. 근데 그걸 나한테 말을 했어. 야, 속마음으로는 너무 행복했지 막. 근데 어째선지 포커페이스를 유지를 했어요. 내가 왜 그랬을까? 포커페이스 유지 안 하고 되게 행복한 척 했으면은 잘 됐을 수도 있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잘 됐어도 사실 금방 헤어졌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 친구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중국으로 유학을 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어차피 잘 됐어도 반년짜리 인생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별로 후회는 안 한다. 근데 뭐 초등학교 6학년짜리가 뭘 알겠어요. 그냥 두근두근 되다 말았던 건데, 쟤 말고는 도저히 다른 여자애를 보고 두근거릴 일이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도 않더라. 외모나 행복하게 웃었던 얼굴 같은 것들은 지금도 내 뇌리 속에 남아있어요. 되게 인상 깊었거든. 근데 아무리 내 인상에 남는다고 해도 나중에 어른이 돼서 얼굴을 보게 된다면 누구세요가 먼저 말이 나올 것 같아. 뭐 차인 건 차인 건데 그래도 내가 좀 자기 관리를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고 내 이상형을 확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마지막까지 좀 친절하게 대해줬던 것 같아요. 고백했다가 차이면은 서로 좀 서먹서먹 해가지고 말 잘 안 하고 그러잖아요. 끝까지 말 붙여주고 차였을 때 이제 아, 쌩까겠구나, 이제 이야기할 일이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꾸준히 말 걸어줘가지고 되게 좋았고, 어쨌건 그 후에 사귀는 여자애들은 다 걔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이상형이 확립이 되더라. 킹쩔 수 없었다. 편지를 못 본 거 아니냐고? 아니요. 반 안에 소문이 쫙 났어요. 구시성을 가진 6학년 여자애한테 고백을 했다는 사실이 반 안에 쫙 깔렸어요. 절대 답변을 듣지 못했어. 부끄러웠던 거라고? 아니야. 그 여자애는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고백을 받던 인기였어요. 흔히 말하는 퀸카였죠, 퀸카. 야, 요즘 퀸카란 말 안 쓰지. 제일 인기가 많았다고요, 반 안에서. 내가 성으로 부르지 말고 이름으로 불렀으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는데, 단순한 친구 사이인데도 이름으로 부르면은 뭐야 뭐야라고 하던 시절이라 가지고. 이것도 나무위키 박제되겠지? 초등학교 6학년 시절 구시성을 가진 반 여자애에게 고백을 했다 차였다.
여러분, 사회복지사 자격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선택이라고 해야 되나? 자기가 어느 분류에서 일을 할지 선택을 해야 돼요. 노인, 장애인, 어린 친구들, 뭐 대충 이렇게 크게 요 정도로 분류가 되는데 제가 노인을 골랐어요. 왜냐면은 어렸을 때 사고를 많이 친 것도 있고 나 자신을 못 믿어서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도 있고 어르신들하고 대화하는 게 재밌더라고. 어르신들 막 6.25 전쟁 시절 얘기를 하고 막 피난 가는 얘기하는데 아, 개꿀잼인 거야. <laughs> 여기저기서 총탄이 날아오는데 그거를 피하느라 막 큰일 났다 나. 막 북한군이 총을 겨누면서 막 이러는데 개꿀잼인 거야. 어르신들을 복지관에 모시는 경우가 뭐냐면은 그 자식들이 케어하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대부분의 이유는 또 치매가 원인이죠. 예, 그래서 치매 걸리신 분들 중에 또 심각한 분들은 복지관에 또 안 둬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폭력적이신 분들은 애초부터 걸러요. 안 받아주시려고 하니까 대체적으로 치매 레벨이 좀 낮거나 폭력적이지 않거나 그런 분들이 좀 많은데, 그래서 옛날 이야기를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래. 근데 난 들을 때마다 재밌어. 왜냐면 그때마다 레퍼토리가 살짝 바뀌고, 또 어떤 할머니는 그 자기가 이제 손등에 주름이 자글자글 하니까 그걸 갑자기 오 이러면서 딱 보여주는데 나에게서 이게 깜짝 놀랬다는 리액션을 원하시는 건지, 아, 나 그거 보여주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할머니가. 일부러 약간 놀란 척해서 아, 할머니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할머니들 이제 주름을 피는 방법이 뭐냐면은 물을 많이 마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의 몸은 70%가 물이거든요. 그래서 막 물 많이 먹으면은 피부가 좋아져요. 이러면서 이제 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너무 싫어해. 물 많이 마시면은 이제 화장실 자주 가거든. 얼굴 찌푸려지고 <laughs> 나 째려보면서 <laughs> 핸드크림 많이 바르세요. 물 많이 마시고요. 그러면 다들 핸드크림 찾아서 나서시고, 아! 많이 마셔야 여러분 이거 주름이 펴지고 피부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다들 정수기에 막 줄 서고 커요 진짜 어르신분들. 근데 다만 그건 좀 문제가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신뢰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래도 치매에 걸리셨다 보니까 스스로 화장실에 못 가는 분들이 계신데 남자 사회복지사가 정말 수가 적어요. 노력하는 거에서 벌이가 안 되다 보니까 또 남자들은 나중에 결혼하려면 돈 많이 모아야 되잖아. 그래서 사회복지사를 잘 안 하려고 하고, 그래서 남자 사회복지사가 많이 없는데, 근데 남자 사회복지사가 많이 필요한 케이스가 노인복지 쪽이에요. 왜냐면은 남자분들 신뢰하셨는데 남자 사회복지사가 없으면 누가 처리해? 사회복지사에 대한 약간 급여를 조금 많이 주면은 남자분들도 좀 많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그런 것도 있잖아. 간호사, 교사, 사회복지사. 남자들이 정말 많이 필요한 직업이거든요. 정말 많이 필요한 직업인데 남자의 수가 너무 적어요.
자, 사회복지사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남자 회원분들의 케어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고 힘쓰는 일이 많이 필요해요. 문서로 무조건 남겨야 되거든? 이 종이로다가 남겨야 돼요. 그러니까 막 뭉텅이로 그냥 쿵쿵 옮기는데, 간호사, 진상분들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떡대 좋은 분이 딱 서 있으면은 깨갱한단 말이야. 해코지를 못해요. 교사, 답 나왔지. 남자 무조건 필요하지. 교문 앞에서 교복 지져가는 사람이 여자 선생님이었어 봐. 개무시하지. 근데 막 체육 선생님이 막 당구대 들고 막 야야 일로 와봐 이러면은 그 무조건 목 15도 앞으로 꺾인다 이렇게 미안한 척하면서. 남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어쩔 수 없어. 선호하는 직업이 아닌데.